오늘 사연 바로 들어가 볼게요. 투자 목적으로 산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았대요. 아직은 입주 전이고 계약금만 먼저 낸 상태고, 분양대행사 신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분양률이 90%가, 정정할게요. 90%가 넘었어요. 오늘 안 하면 물량이 없어요. 이건 뻔한 스토리죠. 계약금만 넣으라고 입주 전까지 분양 직원이 전매나 전세로 무조건 처리해 드린다는 말을 들었어요. 프리미엄도 최소 2,000원 붙는다고 했는데 안 되면은 분양 직원 항상 얘기하는 거, 제가 책임집니다. 제가 맞춰드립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주변에는 뭐 당연히 뭐 이것저것 뭐 백화점이나 쇼핑몰 랜드마크 뭐 청사 들어옵니다. 항상 얘기하는 부분 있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근처에 있는 그 3단지도 이제 들어가는데 3단지는 가격이 더 비싸게 나온대요. 2단지 잡는 게 더 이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지금 상황 어떻게 됐냐? 전매도 안 되고 전세도 안 되고, 이것도 궁금한 거예요. 자, 변호사님, 이런 경우에는 법적으로 계약 취소를 할 뭐 건덕지가 좀 있을까요?
네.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거에도 이렇게 근거가 안 되는 것도 있고 근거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무조건 이깁니다. 쉽다고 볼 수는 없는 사건입니다. 예, 무조건 이긴다고 볼 수는 없는 사건.
그렇죠.
하지만 제가 설명드리는 조건들이 맞으면 충분히 소송 검토해 볼 수 있는 사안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예.
그냥 마케팅이고 권유였는지 아니면 분양대행사 직원의 말이 뭔가 확정된 사실을 근거로 확정적인 이야기를 했는지 보장을 해주는 건지에 따라 많이 달라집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할 거지만 이게 직원의 개인의 말인지 아니면 시행사의 정식 직원으로서 시행사의 말로 볼 수 있는지 그 두 번째를 또 뚫어야 되고, 세 번째는 우리 맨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예. 예.
뭐겠어요? 증거가 있는지.
아, 증거.
그 세 개를 다 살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아마.
예, 예,
근데 통상적으로 저희 판례들을 보면 뭐 전매해주겠다, 또는 전세에 놔주겠다 그런 건 사실 그 시장 상황에 따라 달라지잖아요.
예. 그렇죠.
그죠? 그리고 개발 계획 같은 경우도 뭐 시에서 개발한다 그래도 나중에 이제 엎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많죠.
그래서 유동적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죠.
그래서 결과가 안 맞다, 처음 이야기해 준 거랑 결과가 다르다 그래서 무조건 뭐 속였다, 착오다 그렇게 보지 않는 경향이 있는 건 맞습니다.
음, 음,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조건 전매해 주겠다 확정적이잖아요.
예.
저희가 뭐 안 되면 전매해 드릴 수도 있고 이게 아니고 무조건 전매해 주겠다.
그렇죠. 음,
그리고 그 말을 한 사람이 분양대행사 무슨 부장이고 팀장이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드린 것처럼 문자 또는 뭐 녹취가 있다. 또는 확인서가 있다. 도장이 있든 없든 간에.
예,
그리고 이러한 그 분양 직원의 멘트가 뭐 팀장이 동석한 자리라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 자료를 봐도 그렇게 지시하라는 게 나와 있으면 이거는 충분히 소송에서 밝힐 수 있습니다.
음, 음,
사실조회 등으로.
음,
그러면 그 회사가 한 말로 동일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충분히 다퉈볼 수 있습니다. 법정에서 이길 수도 있고요.
음, 음.
네.
대부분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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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오는 것도 컨설팅에서 이런 사례가 많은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겉에서는 거의 내용들이 비슷해요.
네,
근데 안에 들여다보면 미세하게 차이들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내용이 달라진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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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그 과장 설명했던 게 시행사 책임인지 확정적 기망인지, 그러려면 이제 증거가 얼만큼 갖고 있느냐 가장 중요한 얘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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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세 가지입니다. 무조건 포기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증거를 다 정리하십시오.
음, 음, 예.
그리고 저처럼 전문가 상담을 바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겠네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법으로 이길 수 있으면은 그냥 뭐 이긴다는 뭐 단정짓기 쉽지 않지만은 뭐 상황에 따라서 원하는 그 고객들이 원하는 쪽으로 된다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진짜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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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분양은 여러분 처음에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뭐냐? 전에 영상에서도 이 변호사님하고 같이 얘기를 했지만은 증거를 갖고 있는 거에 따라 가지고 법적으로 얼만큼 대처하느냐, 대처하지 못하느냐, 아니면은 또 다른 수단 방법으로 또 찾아봐야 되냐, 그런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가실 거는 이 변호사님하고 상의를 한번 해가지고 가도 되겠다, 안 되겠다, 그건 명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처음부터 너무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 찾아보면 증거가 있을 수도 있고요. 말은 해볼 수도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아파트가 요즘에 서울 쪽에는 가격이 많이 오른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뭐 경기권이든 어디든 사는 경우도 있는데 이에 틈을 타서 전매해주겠다고 프리미엄 붙여주겠다고 굉장히 많이들 설득하고 있습니다. 할인 분양도 해주면서. 요럴 때 한 번 더 생각하고 결정하세요. 쉽게 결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